매일예배 민수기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부담을 들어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의 불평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장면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어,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먼저 읽겠습니다. 모세의 짐을 나눌 자들. <clears throat> 짐이 어, 수백만 명을 사람들을 끌고 다니려면요, 음, 육십만 명인데, 어, 그런데 실질적으로 한 세 배 정도, 어, 백팔십만 내지 이백만 정도 되는데 그 인구들을 끌고 다니려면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힘들다는 말이 맞죠. 예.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 알리고 백성의 장로 칠십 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세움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칠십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더라. 그 기명된 자 중 엘닷이라 하는 자와 메닷이라 하는 자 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전하여 이르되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하나이다매 택한 자 중에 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이르되 내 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중에, 진중으로 돌아왔더라. 음. 너무 모세가 짐이 무거우니까 칠십 명의, 칠십 명의 장로들을 세워가지고 그들에게 에, 에, 일을 맡깁니다. 임한 영이 또 나눕니다. 에, 어, 이렇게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한 교회에 한 사람한테 모든 어, 지각 능력을 주지 않았습니다. 여러 사람들한테 어, 은사를 달리 줍니다. 음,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교회를 세움에 있어서 그 은사에 맞는 사람들이 채울 수 있도록 하나님 하신단 말입니다. 그래서 칠십이 명의 그들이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은사를 다양하게 함으로 인해서 교회를 교회되게, 그리고 이런 이스라엘 백성의 진영을 끌기 쉽게, 이끌기 쉽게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은사로 통하여 섬기기 위해서, 그리고 엘닷과 메닷, 장막 밖 곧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예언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하심과 그의 임재가 장소에 제한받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자, 이 두 사람은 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도 영이 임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디든 다 계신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용할 자는 사용하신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바람이 여호와께서에게서 나와 바다에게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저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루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점에 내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퍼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하다, 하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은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백성이 기브롯 하다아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론에 이르러 거기 가니라.
어, 백성들은 어, 이렇게 어, 불평을, 불평을 해가지고 메추라기를 어, 보냈지만은 그들은 탐욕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합니다. 음, 기브롯 하다아와는 탐욕의 무덤들이라는 뜻으로 육신의 정욕을 따르다 죽음을 맞이한 자들의 묘지가 된 것입니다. 성도의 마음은 동기와 상태를 보여주거든요. 잘못된 동기에서 비롯된 간구는 오히려 심판이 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 가운데 한 사람에게 모든 은사가 끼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을 통하여 은사를 분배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느 누구나 하나님 앞에서 은사를 하나 좀 받았는데 은사를 개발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은사 가운데 땅에 묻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